네, SK매직 지점장 나우커피 본부장 이동헌입니다. 오늘은 경남 김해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김해. 저는 원래 부산 사람인데 지금 김해로 이사와서 육 년째 살고 있죠. 부산보다는 덜 복잡하고요. 또 텃세도 없고 김해 굉장히 살기 좋습니다. 또 김해는 김해 평야가 있어서 굉장히 풍요로운 땅이고요. 김해는 철의 고장이죠. 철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철의 고장은 석회가 많죠. 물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SK매직 직영점을 다른 도시가 아닌 김해에 차렸죠. 진주에는 절대 정수기 영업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진주는 물을 남강에서 땡기기 때문에 수돗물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정수기로 걸른 물이 물맛도 좋고요. 근데 김해는 물에 석회 성분이 많아서 수돗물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물이 낙동강에서 내려오죠. 그러면 구미, 대구 쪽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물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낙동강 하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김해에 SK매직 지점을 냈죠. 제가 모든 행동, 행위를 할 때 목적이 있습니다. 이유 없이 하는 건 없습니다. 그건 그렇고요. 오늘 소개할 곳은 나우커피 동상점입니다. 동상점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새 건물 일 층에 있죠. 건물주님이 직접 하십니다. 여기는 보통 이제 건물을 준공하고 나서 임대를 내시다가 임대가 일정 기간 안 나갈 때 나우커피에 연락을 주시죠. 그런데 점주님께서 대구 두류점 점주님과 같이 준공과 동시에 나우커피를 계약하시고 오픈하셨습니다. 사모님께서 평소에 커피숍도 하고 싶으셨고 또 이번 기회에 건물 일 층에 커피숍을 오픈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코로나에 또 비대면 언택트 시대, 그리고 유인커피 하면 지금 인건비 못 맞추죠. 인건비 맞추기도 힘들고 또 주방으로 많이 빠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좌석이라든지 놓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인커피 할 때는 직원 뽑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열한 시 이후에 영업을 하기가 사실상 손님은 아홉 시 반 이후에는 받기 힘들죠. 그래서 시간의 구애 혹은 인건비의 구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인 카페를 창업하셨고요. 일단 나우커피가 일 층에 들어가다 보니 건물이 또 살고 해서 점주님이 굉장히 만족하시고 계십니다. 또 여기 왔으니까 일단 한 잔 뽑아보고요.
아이스 바나나 라떼로 한 잔 뽑아보겠습니다. 점주님이 동상점은 두 달 전에 오픈하셨고요. 또 이 호점은 김해 진영, 진영에 보면 중흥 S클래스 일 단지 천삼백 세대 바로 입구에 사계절 밀면과 강동의 집 사이 버스 정류장 앞에 또 나우커피 진영 육 호점을 또 동상점 오픈 후 일 개월 뒤 오픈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총 두 개의 나우커피 매장을 동시에 운영하고 계십니다. 제가 제 영상, 제 채널을 보고 나우커피 창업에 대해서 많이 전화 오시는데요. 제가 대부분 말립니다. 왜냐면 첫 번째 소심하고, 두 번째 멘탈 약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 걱정 인형이신 분들은 무인까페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춘천에서 또 무인까페 돌아다니면서 휴지라든지 또 케이스 훔쳐가는 도둑이 있었는데 그분 때문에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요. 제가 알기로 나우커피 지금 십일 개월이 지났는데 십이월이 들었으니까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데요. 도난 사건이라고는 빨대 몇 개 집어갔다는 것밖에 못 들어봤습니다. 정작 원두라든지 기계가 천팔백만 원짜리지 않습니까? 제가 도둑이면 그냥 선 잘라서 기계 가져갑니다. 저 빨대나 캐리어 가져가봤자 의미도 없고요. 위에 스타벅스 원두 많지 않습니까? UCC 하고, 그리고 기계를 선 잘라서 가져가면 되죠. 그러면은 한 이천만 원 정도 가져가는데 그런 바보는 없고요. 범죄는 어둡고 습하고 사람이 없는 데서 일어나지, 여기는 보세요. 씨씨티비가 네 곳에서 비추고 있는데 뭘 가져갑니까? 가져갈 게 뭐 있습니까? 의자를 가져가겠습니까? 발매트를 가져가겠습니까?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걱정 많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 보시면 건물 일 층 오른쪽 편에 입점을 했는데 건물이 또 나우커피가 들어오면 살죠. 색감이 오렌지색이기 때문에 또 흰색과 오렌지색 조화가 또 어울리기 때문에 또 건물도 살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나우커피를 오픈한다고, 무인카페를 오픈한다고 육백, 칠백, 팔백 이렇게 버는 건 아닙니다. 근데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이 정도는 법니다. 솔직히 건물을 준공하고 제일 좋은 건 월세를 세게 받고 세를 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요즘 또 시대가 또 겨울로 접어들고, 그리고 또 코로나가 장기화됐기 때문에 세를 내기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요럴 때 건물이 안 나가고 있다, 내 가게가 비어 있다, 근데 대출이자 그리고 관리비가 계속 나오고 있다 할 때는 무인카페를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무인카페를 운영하면서 또 잘 되면 월세가 나오죠. 그리고 하다 보면 무인카페가 또 매출이 올라오면 또 무인카페를 역으로 또 임대로 받기 위해서 또 문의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건물주님께서는 나우커피를 또 파시는 것도 괜찮고 또 역으로 또 세를 주는 것도 괜찮고, 그래서 우리나라 모든 건물주가 나우커피 무인카페를 하라는 건 아니고요. 내가 가게를 냈는데 혹은 준공이 났는데 임대가 안 나가고 장기간 방치가 될 때는 무인카페가 되든 무인 편의점이 되든 키오스크 산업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첫째, 인건비가 안 들고요. 그리고 다른 업에 비해서 창업 투자비가 크지 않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투자비가 크다고 생각하시는 업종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투자비가 작아야 매출이 작아도 수익률이 높은 거고 또 추후에 양도하기도 쉽기 때문에 너무 큰 거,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을 때는 너무 큰 거보다는 작은 걸로 자영업을 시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김해에 계신 분들, 경남에 계신 분들 나우커피 동상점 한번 들리셔서 커피 맛도 한번 보시고 또 건물 일 층에 이렇게 새 건물 일 층에 들어온 나우커피는 어떤 모습인지 영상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직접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SK매직 지점장 나우커피 본부장 이동훈입니다. 무인카페 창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